안녕하세요, danawa 덕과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ULA 독거미 F87을 포함해서 요즘 인기 있는 중국산 고퀄리티 가성비 텐키리스 키보드 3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총 6대의 키보드를 준비했고요. 순서대로 AULA 독거미 F87 무선 버전 우주 황금축, F87 pro 회목축, MCHOSE K87 KTT 퍼플축, MCHOSE K87 카일 아이스크림축, ilovbee B87 블루축, B87 옐로우축. 독거미 F87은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잘 아실 텐데요. MCHOSE K87이나 ilovbee B87은 알려진 내용이 별로 없어가지고 생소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비교해 보시고 실제 구매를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도록 박스 개봉부터 최대한 순서대로 비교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포장 상태입니다. 박스는 사실 크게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받았을 때 느낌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순서대로 독거미 F87, MCHOSE K87, ilovbee B87이며 독거미 F87과 MCHOSE K87 박스는 약간 매트한 질감으로 코팅이 되어 있고요. ilovbee B87은 반딱반딱한 유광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질감이나 디자인 면에서는 독거미와 MCHOSE 박스가 좀 더 고급스럽고요. ilovbee 박스는 디자인은 약간 촌스러워요. 하지만 반딱거려가지고 손으로 잡았을 때 쫙 붙어서 들고 다니기 편한 맛이 좋습니다. 박스 내부 구조는 약간씩 다른데요. 우선 제품을 보호해주는 스펀지가 MCHOSE K87, ilovbee B87에는 있고 독거미 F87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류를 따로 담아주는 작은 박스가 ilovbee B87만 있고요. 독거미 F87과 MCHOSE K87은 이런 박스가 없었습니다. 독거미와 머코즈는 메인 박스 뒤쪽에 내부 공간을 만들어서 이곳에 액세서리를 보관합니다. 독거미와 머코즈는 박스의 외부 코팅 상태나 박스의 질감, 두께, 그리고 내부의 액세서리를 보관하는 방식이 동일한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아마도 같은 박스 제조사에서 박스를 납품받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공되는 액세서리의 종류는 세 제품 모두 동일한데요. 키캡 스위치 puller, USB A to C 케이블, 그리고 교체용 여분 스위치를 제공합니다. 독거미와 머코즈는 스위치를 2개 제공하고 아이러브비는 3개 제공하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기본 케이블은 세 제품 모두 그다지 예쁜 케이블은 아니지만 사실 크게 상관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들은 주로 무선으로 사용하게 될 테니까요. 다음은 제품 외관 디자인입니다. 순서대로 독거미 F87 화이트 오렌지, F87 pro 스타트렉 블루, MCHOSE K87 화이트 블루, K87 화이트 오렌지, ilovbee B87 화이트, B87 화이트 레드입니다. 디자인부터는 차이가 좀 드러나죠. 독거미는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느낌이죠. 화살표 키 위에 별도의 부품으로 멋지게 만든 LED indicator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그 외의 꾸밈 요소는 최소화했는데요. 독거미 키보드의 최고의 무기는 역시 가성비이기 때문에 무게추라든지 추가적인 파츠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켜가지고 심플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독거미 F87은 프로가 있고 non-pro 버전이 있는데요. 측면 RGB LED 부분이 약간 다릅니다. 프로 버전이 조금 더 짧고요. non-pro 버전은 조금 더 길어서 앞부분까지 LED가 나오는 것이 non-pro입니다. 참고로 독거미 F87 프로와 non-pro에 대해서 커뮤니티에서 약간 오해가 있는데요. non-pro 중에서 최하 옵션, 유선 모델 이것만 내부 부품이나 구성의 차이가 있고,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non-pro 무선 모델 황금축은 프로 버전과 내부 구성이 모두 동일합니다. 안에 들어간 흡음재나 폼도 같아요. 여기 LED 부분만 차이가 납니다. ilovbee B87도 둥글게 모서리를 깎아서 부드러운 느낌이지만 전체적인 모습은 독거미와 많이 다릅니다. 꾸며주는 디자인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우선 제품 앞, 옆, 뒷부분 그리고 아랫부분까지 모두 파츠를 구분해서 쪼개놨습니다. 화이트 모델은 모두 흰색이라서 임팩트가 별로 없는데 화이트 레드 모델은 이 부분이 각각 다른 색 부품으로 꾸며져 있어서 제법 멋을 냈죠. 옆에서 볼 때 기울기 각도가 독거미보다 약간 더 크고요. 뒷부분이 조금 사선으로 내려가도록 디자인됐습니다. 전체적인 컨셉은 메카 08이라는 키보드에게서 영감을 많이 받은 모습입니다. 사실 이 정도면 거의 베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네요. 그리고 세부 디테일을 확대해서 보면 퀄리티가 약간 아쉬운 부분들도 있습니다. 키보드 아랫면은 무게추처럼 보이는 파츠가 있는데요. 무게추의 역할을 해주는 것은 아니고 그냥 멋으로 쪼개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이쁘긴 해요. 한편 B87의 장점 중 하나는 노브를 오른쪽 상단 자리에 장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 노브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곳에서는 화이트 모델은 노브를 선택할 수가 없었고요. 화이트 레드 모델만 노브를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MCHOSE K87은 모서리 라운딩 처리를 아주 조금만 했습니다. 그래서 각진 느낌이 듭니다. 옆에서 보면 각도는 ilovbee B87과 거의 동일하고요. B87보다 뒷부분이 더 완만하게 대각선으로 깎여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내려다보면 약간 베젤이 큰 것처럼 착시를 일으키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쳐다보는 각도에서는 거의 티가 안 나긴 합니다. 화살표 윗부분의 LED indicator 위치가 좀 더 위로 올라가 있고요. 측면에는 키보드를 반바퀴 휘감는 RGB LED 디퓨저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바닥면도 멋지게 꾸미려고 했죠. B87은 색깔만 다른 플라스틱으로 눈속임을 했지만 K87은 진짜 재질이 다릅니다. 무게추 재질은 두 가지로 고를 수 있는데요. 하나는 PVD mirror 가공 처리를 한 스테인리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노다이징 처리한 알루미늄입니다. 키캡은 독거미 F87, MCHOSE K87, ilovbee B87 모두 PBT 이중사출 키캡을 메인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모두 같은 공장의 제품을 납품받아 쓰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두께나 마감 상태, 사출 상태가 거의 같습니다. 다만 브랜드마다 컨셉은 좀 다르죠? 독거미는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는 배색을 주로 쓰고, 머코즈는 파스텔 톤으로 조합해서 뽀얀 느낌, 그리고 ilovbee B87 화이트 레드는 레트로 컨셉을 내세웠습니다. 유일하게 다른 것은 ilovbee 화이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OEM profile의 ABS 얇은 이중사출 키캡을 썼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테스트용으로 구매하진 않았지만 독거미나 머코즈에도 이런 식으로 다른 키캡을 장착한 제품도 있긴 있습니다. 다음은 스위치와 키감입니다. 우선 타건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피커의 볼륨을 조절해 주시고요. 가능하면 이어폰 환경을 권장드립니다. 마이크는 AKG의 USB 콘덴서 마이크인 라이라를 별도의 스탠드로 분리해서 녹음했으며 오디오 파일은 후보정 없이 원본 그대로 썼습니다. 독거미 F87 황금축은요, 시작점과 끝점의 압력 차이가 제법 큰 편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누를 때는 힘 안 주고 쓱 눌리는데 바닥을 찍고 올라올 때는 스위치가 손가락을 딱 밀어 올리는 반발력이 느껴지실 겁니다. 타건감이 좀 쫀쫀한데? 손가락에 착 붙어가지고 올라오는 것 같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독거미 키보드에 주로 쓰이는 레어보그 스위치들이 보통은 헐랭한 타건감 그리고 다른 소리가 살짝 끼어드는 게 특징인데 이 황금축은 헐랭한 느낌이 좀 덜해가지고요. 깔끔한 맛이 있습니다. 타건음은 보통에서 하이 톤 그 사이에 있는 것 같고요. 몽글몽글한 소리보다는 명확하고 까랑까랑한 소리에 더 가깝습니다. 그런데도 막 자극적이지는 않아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독거미 F87 pro 회목축 V4는 시작 압력은 40g force로 황금축보다 무겁지만 최대 압력은 50g force로 더 가볍습니다. 그래서 스위치 반발력이 별로 세지 않고요. 체감되는 키압도 별로 안 무겁습니다. 일관되게 눌러지기 때문에 오래 쳐도 피로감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타건음은 황금축이랑 비교하면 약간 낮은 정도인데 그래도 저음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고요. 보통의 범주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MCHOSE K87 카일 아이스크림 축은 머코우즈가 카일에 의뢰를 해서 만든 특수축이고요. 타건감이나 타건음은 방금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부드러운 로우 톤입니다. 굉장히 크리미한 감촉이고 크리미한 소리죠. 참고로 카일에는 박스 크림 시리즈가 있는데요. 박스 크림 시리즈 스위치가 대부분 크리미한 소리와 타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 유행을 타가지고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나온 것으로 아는데 요즘은 이렇게 느끼한 느낌의 스위치는 유행이 약간 지났죠. 오랜만에 다시 쳐보니까 어후, 느끼한 맛이 장난 아닙니다. 엄청 로우 톤인 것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이 스위치가 막 어마어마한 로우 톤 스위치는 아닙니다. 박스 크림 시리즈 중에서도 독보적으로 저음인 박스 크림 프로라는 스위치가 따로 있어요. 그런데 MCHOSE K87 키보드 자체가 슈퍼 초폼떡 키보드라서 이 스위치의 원래의 소리보다 좀 더 느끼하고 좀 더 저음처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MCHOSE K87 KTT 퍼플축, 하지만 정확한 명칭은 KTT 히아신스입니다. 이 스위치의 원래 소리는 이렇게 저음은 아닌데 K87 키보드가 워낙 느끼한 폼떡 키보드라서 마치 로우 톤 스위치인 것처럼 들립니다. 자세히 들어보면 저음은 아니고 보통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가지고 나온 것들 중에는 독거미 87 회목축이랑 MCHOSE K87 아이스크림 축의 중간 정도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건감은요, 좀 헐랭한 편입니다. KTT 스위치들의 종특이기도 한데요. 키압이 낮다 높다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약간 그 스위치 체결이 덜 된 것 같은 그런 헐랭한 느낌이 있어요. 소리가 깔끔하게 안 나오고 두 겹, 세 겹으로 들리기도 하고요. 눌리는 감촉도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이게 리니어인지 체리 갈축을 누르고 있는 건지 이렇게 헷갈리는 미스테리한 스위치고요. 그런데 저는 그게 오히려 좋아가지고 사무실 키보드에 KTT 스위치를 쓰고 있긴 한데요. 요즘 유행하는 HMX처럼 탄탄하고 쫀득한 스위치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KTT 스위치 이거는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맛있다고 추천은 절대 못하겠네요. 저처럼 취향이 특이하신 분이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알럽비입니다. B87 화이트 레드인데요. 스위치는 블루축입니다. 자체축이라서 정보가 별로 없는데 실제로 쳐보면은 독거미 황금축보다 처음 누르는 거는 살짝 더 무겁지만 최종 압은 비슷하거나 약간 더 낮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대충 얘네들이 써둔 45g 이걸로 퉁치면 될 것 같고요. 타건 음의 첫인상은요, 이거 로우 톤인가 싶다가 바닥치는 소리가 굉장히 큰 편이고 통울림도 있어가지고요. 소리가 먹먹하거나 부드럽다기보다는 뭐랄까요, 웅장하고 광활하고 넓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타건감도 같은 맥락에서 약간 그 절밥 먹는 것 같은 초상쾌한 맛입니다. 아까 MCHOSE K87은 속을 꽉 채운 폼떡이라서 타건 음도 타건감도 꾸덕하고 꽉꽉 들어차 있잖아요. 그에 비해서 ilovbee B87은 느끼한 느낌이 없고 탱탱하고 경쾌합니다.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봤는데 이 제품은 기계식키보드 시장에서 나름 하이엔드 스킬인 리프 스프링을 넣어놨다 그랬어요. 리프 스프링을 넣으면 기판이 전체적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이걸 최대한 활용하려면 키보드 내부에 리프 스프링과 기판이 여유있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 이 제품은 의도적으로 내부에 공간을 만들어서 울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ilovbee B87 화이트 모델, 이 스위치는 투명 황축이라고 합니다. 이 조합은요, 울림이 예술이에요. 템플스테이 온 것 같은 경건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느끼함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 없는 타건감과 타건음입니다. 근데 느끼함이 아예 없으니까 그러면 이게 clacky 키보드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그냥 장르가 달라요. 폼떡이 미디움 템포 발라드라면 알루미늄 clacky는 헤비메탈이고요. ilovbee B87은 불교 음악이에요. 타건감은 역시 리프 스프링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살짝 기판이 전체적으로 내려갔다 올라오는 탄성이 있는데 어디까지나 탄성이 좋은 것이지 말랑말랑하진 않습니다. 말랑말랑한 건 오히려 푹신한 폼으로 가득 채운 MCHOSE K87이 손으로 눌렀을 때 훨씬 말랑하게 들어가는 편이에요. 스페이스바 소리도 키보드 취미의 꿀잼 포인트죠. 이번 영상에서도 스페이스바를 따로 모아봤습니다. 바로 들어보시죠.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건 B87 흰둥이 버전이네요. 목탁을 치는 것 같은 깊은 울림이 매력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저렴한 제품인 F87 골드축의 스페이스바가 아주 아주 깔끔해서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스페이스바 철심은 다들 잘 잡혀있는 편인데요. 타건 감의 균일도로 따지면 MCHOSE K87 두 가지 옵션 모두 균일하고 깔끔했고요. 타건 음의 깨끗함으로는 독거미 F87 황금축이 가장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ilovbee B87은 나쁘진 않은데 나머지 제품들이 워낙 깔끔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약간 덜 깔끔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자, 3개의 브랜드, 총 6개의 제품 모두 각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기능이나 키를 다르게 매핑할 수 있고요. 매크로도 설정할 수 있고 RGB LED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이런 건 기본으로 돼야겠죠. 모든 제품이 다 블루투스 2.4GHz 무선 연결 가능하고요. 유선으로 연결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무선 모드로 쓸 때 중요한 배터리 용량은 브랜드나 제품 세부 옵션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독거미의 경우 옵션에 따라 4000에서 8000, ilovebee는 옵션에 따라 3150에서 6300, 머코우즈는 모두 6000mAh 배터리가 적용되었습니다. 어떤 제품을 쓰더라도 사실 저 정도 용량이면 사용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LED를 풀 광량으로 계속 켜두면 며칠 안에 충전해야 되긴 하는데 LED를 잘 안 쓰거나 끄고 쓰면 보통 컴퓨터를 사용하는 시간으로 치면 한두 달 정도 충전 없이 쓰실 수 있을 겁니다. 가끔 자기 전에 케이블만 꽂아두면 다시 완충이 되니까 LED full 광량으로 무선 모드 쓰셔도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모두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독거미 F87을 구매하려고 검색하다 보면 B87이나 K87 같은 제품들도 같이 튀어나오게 되죠. 이 제품들이 대체 뭐가 다른지 궁금하시던 중에 이 영상이 떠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른 주제로 비교가 필요하신 분은 아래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danawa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